에어비앤비스소에 있는 수영장인데 오늘 일정은 수영하고 시티를 여기저기 돌아볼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식 먹으러 피시부 우리나라 포켓집에 들어왔습니다 호주의 포켓은 어떤 맛일지 일단 비주얼은 좋습니다 음. 맛있는데 진짜 <laughs> 이름모를 야채들이 많이 들어갔네 연어도 잘 익혀서 음. 브로콜리 이건, 뭐, 이건 뭐지? 이건 또 다르, 다른 맛이 야채가 좀 달라요 국회 샐러드 맛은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 보이시는 이 p c 볼에서 식사를 맛있게 하고 나왔습니다. 가격은 그냥 괜찮았고 맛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것저것 해보려고 도리, 도시를 걸어 다닙니다. 오늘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유 여행이라 매번도 계획이 없으면 서울이랑 똑같다고 봐야 돼요. 그냥 할게 없어. Till he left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and I When you were mine See your eyes in every stranger I replay the way that we were till I'm high No it's not right 그냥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가격이 크게 싸지 않아서 그냥 호지에 왔다고 굳이 이 속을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후식을 또 먹어야겠죠. 아이스크림, 베넨젤리스, 베넨젤리스라는 아이스크림을 베넨베리스, 제넨베리스 이거요 이거. 하나에 만 원인데, 먹어야 되나? 이거 하나에 8 4달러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음 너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나 이거 먹으면서 저는 또 보탄이 가든으로 갑니다 걸어가자 응. 매번 여행은 많이 걸어야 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 나 이거 걷다 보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러니까 얘네들이 재개발을 안 하지. 우리네 쓴 아파트밖에 없는데 얘는 씨 뭐야 이거? 조금만 더 가죠? 이게 풀인더스 역. 이게 유명한 거죠, 이게. Always u s e d to lay y o u clean up the mess is down on my knees but i could n t stand up on my own. Sometimes us sometimes he stronger alone. The fight, yeah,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11, I get up 12 Don't need nobody else Yeah, I can save myself Got burned, but I learned 아, 스파니 까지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이거 내셔널 갤러리 오브 빅토리아 그냥 이거 찍고 돌아가겠습니다. 호주 사람 이런 거참 좋아해. 이거 뭐라고? 야랑암 너무 예쁩니다 야랑암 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강가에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어요 한국은 여기 딱차도들 있고 그 안에 이제 공원이 있고 그런데 호주는 그냥 강이랑 식당들이랑 접해있어서 우리나라 강안리 비슷한 느낌? 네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ieces, but I got a million reasons why I won't. Cause this heavy is a season, and the sun is always right behind the storm.